국민의힘 인천시당 위원장 선거가 지난달 7월 16일인가 있었습니다. 이때 모든 상당 부분의 예상을 뒤엎고 박종진 위원장께서 높은 표차로 당선이 되셨는데 예상을 뒤엎었습니다.
예상을 뒤엎었나요? 당연히 제가 되는 줄 알았는데 아닌가요?
그러셨어요? <laughs> 나가기도 전부터 이렇게 착각을 하시면 안 되는데.
<laughs>
예.
예상을 뒤엎었어요?
<laughs> 출발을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 예.
언론의 예상이 굉장히 잘못됐네, 그러면요. 그죠?
근데 제가 그에 앞서서 제 뉴스 TV 인천 뉴스는 마쳤습니다.
아, 맞췄죠?
비율을 예견했는데 거의 비율까지 맞췄어요.
그러니까, 그렇죠. TV 인천 뉴스가 틀리면 안 되죠.
그렇죠. 저희는 하여튼 맞췄습니다.
그쵸?
오늘 그래서 모셨습니다.
네.
모셨고 <laughs> 마치 오늘 방송을 한다고 하니까 우리 그 대한기자연합회 인천시 지회, 네, 지회 회장이 좀 대표 기자로 나오셨고요.
<laughs> 네.
그리고 좀 유튜버 인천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유튜버 박빵 TV 그리고 화도진 TV 같이 이렇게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자, 제가 소개도 하기 전에 이미 인사를 드렸지만 박종진 위원장님, 예, 좀 소개 먼저 하고요.
네. 매일뉴스 우리 조종현 대표도 이름 얘기해요. 네네.
그다음에 그 옆에가 예, 조종현, 예, 그래요.
예, 저는 예, 제가 인사드릴까요?
네.
예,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한국기자연합회 인천지회장을 맡고 있고요. 인천시 연합기자단 소속으로 있는 매일뉴스 조중현 대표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그래요. 우리 조 대표가.